안녕하세요, 끼범입니다. 오늘은 인트로에서 본 것처럼 영상이 줌 인아웃 되는 화면 전환 효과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 효과는 현재 화면에서 완전히 다른 장면으로 넘어갈 때 사용하면 좋은 세련된 효과입니다. 유명 유튜버들도 많이들 사용하는 기능이죠. 저도 G7X Mark 3 테스트 영상에서 이 기능을 사용한 적 있는데요. 너무 자주 사용하면 오히려 영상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으니 화면의 전환이 큰 곳에서 한두 번 사용하면 좋은 기능입니다. 그럼 오늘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루마퓨전을 켠 다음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 줍니다. 저는 줌 인아웃 트랜지션 효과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시인성을 위해 아래쪽 레이아웃 버튼을 통해 저와 같은 화면으로 맞춰주시면 수월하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바꿔주셨다면 상단의 소스를 누르고 원하는 두 영상을 편집창에 끌어와 줍니다. 그리고 앞부분의 영상을 0.10 단위로 잘라줍니다. 0.10으로 자르는 이유는 1초짜리의 프리셋을 넣었을 때랑 0.1초짜리에 넣었을 때랑 같은 효과를 넣어도 다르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르셨다면 자른 파일을 더블 클릭하거나 아래의 연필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편집 화면으로 바뀌게 되는데 여기서 프레임 및 맞춤을 통해 먼저 크기 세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넣어줄 효과는 zoom in이기 때문에 화면이 점점 커져야 됩니다. 때문에 편집 화면의 시작 부분에 플러스를 눌러서 편집되지 않은 첫 화면을 저장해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 화살표 표시를 두 번씩 눌러가면서 화면을 점점 크게 설정해줍니다. 두 번씩 누르셨다면 5개의 크기가 저장되었을 텐데 개수와 크기 전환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지는 모양으로 확인이 됐다면 화면이 커지면서 가우스 효과가 들어가는 효과를 넣어 보겠습니다. 프레임 맞춤 탭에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컬러 및 효과 탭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위쪽에 물방울 표시를 누르면 여러 효과들이 보이는데 저희는 줌 인 트랜지션이기 때문에 short zoom, zoom, long zoom 중 하나를 골라서 효과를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long zoom을 통해 넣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처음으로 돌아가서 long zoom의 수량을 0으로 맞춰준 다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저장해줍니다. 아까 크기 설정을 한 것과 동일하게 시작 부분에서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두 번 옆으로 누르면서 점점 수량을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두 번 눌러서 5번 설정해 주시면 줌인 트랜지션이 완성됩니다. 편집된 화면을 보면 화면이 점점 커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영상을 보면 뭔가 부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크기는 커지기만 하고 줄어드는 효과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줌아웃 트랜지션이 아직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번엔 아까와 반대로 줌아웃 트랜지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의 앞부분을 0.10 단위로 잘라줍니다. 편집 화면, 프레임 및 맞춤 탭으로 들어가서 이번엔 맨 뒤로 가겠습니다. 그 다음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저장해 주시고 이번엔 왼쪽으로 두 칸씩 누르면서 크기를 점점 커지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역으로 다시 볼 땐 크기가 줄어드는 모양으로 보이겠죠. 크기가 줄어드는 걸 확인하셨다면 컬러 및 효과의 물방울 모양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 아까와 동일하게 롱 줌을 누르고 화면의 맨 뒤로 가서 수량을 0으로 맞춰준 뒤 저장합니다. 그 후 동일하게 두 칸씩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수량을 늘려주면 줌 아웃 transition도 완성됩니다. 이 설정값을 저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편집을 마친 화면의 오른쪽에 보면 별 모양이 보이는데 그 모양이 설정값, 즉 preset을 저장하는 버튼입니다. 이 화면은 long zoom에 대한 효과만 저장되기 때문에 아까 맞춘 크기 및 포지션에서도 똑같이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손쉬운 구분을 위해 줌 아웃 0.1초 transition이라고 저장해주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까 편집한 효과는 줌 인 0.1초 transition이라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해두면 다른 영상에 같은 효과를 줄 때도 크기 preset과 효과 preset을 적용시켜 빠르게 zoom in out transition 효과를 넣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화면이 전환될 때 그에 맞는 사운드를 넣어주시면 좀 더 입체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줌 인아웃 트랜지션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브이로그나 리뷰 등 세련된 화면 전환 효과를 위해서 정말 필요한 기능이 아닐까 합니다. 이 효과는 다른 프로그램처럼 설정값이 저장된 효과가 아닌 자신만의 설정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효과가 빠르거나 느리다고 생각되면 그에 맞게 바꿔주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원하는 기능이나 효과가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을 통해 얘기해주시면 의견이 많은 쪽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